시간표 결정하기. 알았지?
779번.
RPM 뭐?
79번이요.
79번?
78번.
70.
8번.
그 다음에
80번.
이 새끼들 결국은 다 또 활용이야. 아이씨. 그 다음에
81번. 레전드.
자, 이게 다 이게 중학교 때 이게 하긴 뭐 활용을 잘하는 애들은 특별히 많지 않아. 그건 알아. 그건 아는데 활용에 대해서 흔들림 없이 풀 수 있으려면 진짜 많은 문제를 접할 수밖에 없어. 그러지 않고서는 답이 안 나와. 자, 봐. 6%의 설탕물과 12%의 설탕물을 섞어서 8% 이상 10% 이하의 설탕물 600g을 만들려고 한다. 이때 섞어야 될 6%의 설탕물 양을 구하라. 이건 중학교 문제야. 자, 일단 선생님처럼 하라고. 일단 농도 구하는 공식이 뭔지 알아, 몰라? 이건 수능에서 안 나와, 얘들아. 학교 시험에서 나올까 말까 하고 나와봤자 한 문제야. 어? 자, 농도 구하는 공식이 뭐예요?
소금물이요.
일반적으로 소금물 그렇게 하죠. 그죠? 예, 근데 사실은 정확한 얘기는 용액분의 용질 아니니? 용액이 뭐니, 용액이?
녹여진
용액은 용매 더하기 용질이야. 용매는 녹이는 물질, 용질은 녹는 물질이잖아. 그러니까 소금물. 맞지? 그럼 여기는 용질 와야 되지? 소금. 거기다가 얘는 백분율이니까 여기도 곱하기 100 하는 거잖아. 맞죠? 그러니까 이거를 소금물로 보고 이거를 소금으로 보면 돼. 설탕물로 보고 설탕으로 보면 되지. 알코올 용액으로 보고 알코올로 보면 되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러면 일단 중요한 게 얘예요. 이 공식만 알지 말고 얘 구하는 공식은 뭡니까? 얘하고 얘 곱한 다음에 나누기 100 하면 돼요. 그러니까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도 필요하다고. 얘하고 얘 곱해서 나누기 100 하면 돼. 위치만 바꾸면 돼. 자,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딱 체크해. 이런 문제 풀 때. 농도, 설탕물이니?
설탕.
설탕물, 설탕. 선생님처럼 이게 따라 해봐. 예? 따라 해보세요. 여기 6%입니다. 자, 설탕물. 6%짜리 설탕물 있어요, 없어요? 주어지지 않았죠? 주어지지 않았죠? 근데 6% 설탕물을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구하라는 양은 X라고 해야 되겠지. 자, 그리고 설탕량도 체크해. 어떻게 체크하냐? 곱한 다음에 나누기 100 하면 돼.
곱한 다음에 나누기 100. 오케이? 자, 이거하고 12%짜리. 근데 12%짜리 얘들아, 이 연립 부등식은 말이야, 문자가 하나라고 그랬지. 문자가 하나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합쳐서 몇 그램이야? 600이야. 그럼 얘를 뭐라고 체크해? 600-xg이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있는 설탕의 양은 또 100분의 얘하고 얘 곱해. 됐어? 그래서 이거를 합친대잖아.
600 마이너스
이거를 합친대잖아. 합쳐가지고 몇 퍼센트 이상? 8% 이상. 몇 퍼센트 이하?
10%.
10% 이하. 자, 그러면 일단 설탕물은 합치면 당연히 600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의 양 합쳐요. 합치면 100분의 6x 더하기 100분의 12 곱하기 600 마이너스 x예요. 그럼 여기에 농도 있잖아. 여기에 농도. 알았어? 그럼 농도를 구해. 농도는 어떻게 구하느냐? 보다시피 이거분의 이거잖아. 곱하기 100 하지. 뭐 한다고? 이거분의 이거 한 다음에 곱하기 100 하니까 이거 100은 날려도 되잖아. 뭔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600분의 이거 날려서 6x 더하기 600 마이너스 x야. 이게 농도야, 이게. 합친 농도. 근데 얘가 몇 퍼센트 이상? 8% 이상. 100분율로 했으니까 곱하기 100 했으니까 이거 8이라고 써야 되겠지. 그 다음에 얼마? 10% 이하. 해당되는 x의 값 구해라. 그러니까 연립부등식이지. 부등호 기호 두 개 있으니까. 그러면 일단 분모 없애기 위해서 양변을 얼마 곱해버려? 600 곱하면 4800 보다 크거나 같고, 얘들아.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12x 얘 가운데 마이너스 6x 맞지? 그 다음에 12랑 600 곱하면 7200이지? 그 다음에 여기 600을 곱하니까 얘가 6000이에요. 여기 가운데 x만 있으니까 일단 7200 없애자. 그럼 7200 빼면 되겠지, 얘들아. 그럼 7200 빼면 얼마야?
2600, 2400, 2400,
마이너스 얼마? 어? 2400. 자, 얘 7200 빼면 마이너스 1200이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으로 나누면 부등호만 바꾸지 말고 항의 위치를 바꿔서 체크해. 이거 얼마지 그럼? 200. 이거 얼마지?
400.
400. 뭐 구하란 얘기야? 설탕물의 양을 구하라. 그러니까 200g 이상 400g 이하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자, 선생님처럼 풀으라고. 어? 농도 얘기 나오면.
자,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식품, 이게 제품이야, 제품. 이게 성분이고. <clears throat> 자, 그럼 보자. 이런 문제 나오면요. 제품의 종류가 몇 가지입니까? 두 가지예요, 두 가지. 그죠? 제품의 종류는 두 가지예요. 자, 이 두 가지를 만드는데 각각의 원료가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 했어. 근데 얘하고 얘하고 제품을 합쳐서 몇 그램이래?
300g.
근데 이게 제품 A하고 B에 몇 그램에 들어있는 열량과 단백질의 양이야?
100g.
100g에 들어있는 열량과 단백질의 양이야. 오케이? 되겠지? 됐니? 그럼 얘들아, 이런 거는 일단 지금 구하라는 게 식품 B의 양을 구하라고 그랬잖아. 그럼 식품 B의 양을 X라고 놔. 근데 얘하고 얘 합치면 몇 g이야?
300g.
300g이니까 300-xg이 A의 양이겠지.
네.
됐니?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하자. B의 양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각 제품에 100g당에 들어있는 열량과 단백질의 양이잖아. 그러면 100g을 기준하니까 뭐 그렇게 해서 해도 되는데 뭐 계산상 편하게 하기 위해서 1g당으로 고쳐버리자. 그러면 여기에 100g 이렇게 들어있으면 1g에 들어있는 건 나누기 100 해버리면 되지. 그럼 나누기 100 하면 얘가 좀 100으로 나누면 이게 0. 얼마? 1, 2 맞니? 얘는 2.5 맞니? 소수 계산이 더 귀찮나? 뭐 그게 그거야. 0.06 맞니? 됐니? 그러면 얘가 xg이면 얘는 몇 g이 돼야 된다고? 300-xg이어야 되지? 그러면 1g에 들어있는 양들 이러면 요 xg 여기다 그냥 x, x 곱하면 끝이지 뭐. 안 그래? xg 만들 때 들어가는 열량과 단백질의 양. 그냥 x 곱해버리면 되잖아. 얘는 뭐 곱하면 돼 그냥? 300-x. 얘도 300-x 곱해버리면 되지. 이해돼? 자, 그래 놓고 A하고 B를 합쳐 300g 해가지고 열량은 몇 g 이상? 400 이상이라고 그랬지? 그럼 400이니까 얘랑 얘 더해. 얘랑 얘 더하면은 뭐예요? 24x죠. 플러스 300이죠. 근데 이게 얼마 이상이요? 이게 400 이상. 자, 이거 넘기면 100, 24로 나누면 24분의 100이잖아. 응? 맞아?
6분의 20.
이거랑 이거 더하면 24x 맞지? 이게 400 이상이다 그랬으니까
14가 아니라 2.5 아니에요?
잠깐만. 아, 2.5지, 2.5. 어쩐지. 그러면 얼마야?
1.5.
2.5하고 이거 하니까 1.5지, 1.5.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1.5는 2분의 3이야. 그치? 2분의 3으로 고칠게. 2분의 3. 자, 이거 넘기면 2분의 3x는 100. 그 다음에 2 곱하고 3으로 나누니까 x는 3분의 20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단백질은 얼마 이상? 단백질은 0.12 마이너스 0.2가 0.06이지. 마이너스 더하기 이거랑 이거 곱하면 36이지. 그지? 그런데 얘가 얼마 이상? 24 이상. 그럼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0.06x는 마이너스 12보다 크거나 같다. 6을 나눌 때는 부등호만 바뀌어야 되죠. 이거 6이고 이거 1200이죠. 그럼 x는 어떻게 해야 돼? 200 이하다 이거지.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공통범위니까 x는 얼마 이상? 3분의 200 이상. 얼마 이하? 200 이하다 이거. 그래서 원래가 이게 제품에다 무조건 x 해. 제품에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연료는 그만큼 똑같이 비례해서 늘어날 거 아니야. 자, 이런 활용 문제는 뭐 들어서 이해됐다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직접 이게 너희들이 고민을 한 상태에서 결과가 나오게 하는 연습해야 된다고. 근데 선생님의 어떤 풀이의 형식을 똑같이 한번 따라서 한번 해봐. 흉내를 내보면서 한번 판단을 해보라고. 자, 780번에 학생들에게 사탕을 나눠주는데 한 학생에게 4개씩 나누어주면 12개가 남고 7개씩 나눠주면 마지막 학생은 2개 이상 6개 미만을 받는다. 이때 학생 수를 A명, 사탕의 개수를 B라고 하자 이거지. 자, 일단 학생 수를 지정을 해놨네. 학생 수는 몇 명? A명. 그 다음에 사탕수. 사탕수는 B라고 했는데 말이야. 얘는 말이야. 얘는 이걸 통해서 얘기해야 돼. 학생수 A하고 B하고의 관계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이 사탕의 개수는 B라고 그랬는데 A로 나타내면 일단 문제 첫 번째 줄에 몇 개씩 나누어주면? 4개씩. 그럼 A명에게 4개씩 나눠주면 사탕은 4A가 나눠주는 거지. 근데 몇 개가 남아? 그럼 여기다 더하기 2 한 게 총, 이 사탕 수인 거지. 그지? 그러면 이걸 B가 아니라 4A 플러스 12의 값을 기준으로 해서 식을 우리가 세운다 이거야. 자, 그런데 뭐라고 했냐면 7개씩 나눠주면 몇 개씩? 7개씩 나눠주면 마지막 학생은 2개 이상 6개 미만이 남는다며. 이게 이제 식을 세우는 거야. 그러면 마지막 학생은 빼버려. 마지막 학생 빼면은 일단 7개씩 나눠주는 학생 수는 총 몇 명이야? A-1명이지. 그러면 A-1명에게는 7개를 나눠주는 거야. 알았어? 그러면 마지막 학생에게는 몇 개가 더 추가돼? 2개 이상. 그 다음에 6개 미만이죠. 예, 미만이니까 여기 작다. 됐니? 아니면 여기다 등호 놓고 여기에 숫자를 5로 바꿔도 되고요. 그건 상관없어요. 식의 형태는. 그럼 이제 무슨 부등식이에요? 연립부등식입니다. 그래서 요식 정리하고요. 요식 정리한 다음에 무슨 범위요? 공통범위 찾아주면 된다 이거야. 그럼 넘어가 되니? 그래서 공통범위가 3분의 해결되지 이거 할 수 있지? 1차 부등식이니까 3분의 13보다 거꾸로 크네. 3분의 17보다 작다. 근데 A는 학생 수니까 분수로 표현할 수는 없잖아. 그럼 이 범위에 해당되는 자연수는 뭐야 돼? 그러니까 학생 수는 5명, 사탕수는 몇 개? 됐니? 다음 781번. 자, 어느 반 학생들이 긴 의자에 앉는데 한 의자에 3명씩 앉으면 5명이 남고 4명씩 앉으면 3개가 남는다. 얘들아, 이 문제는 이 문제랑 똑같은 거야. 의자의 문제나 이 문제랑 똑같은 거야. 의자의 개수가 A개가 있는 거야. 알았어? 의자의 개수가 A개가 있는데 총 사람 수. 총 사람 수는 뭐 몇 명씩 앉느냐? 그러니까 4명씩 앉으면 12명이 남는다 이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라고 할 때 문제를 내가 살짝 바꾼 거잖아. 그런데 7명씩 앉으면 몇 명씩 앉으면? 7명씩 앉으면 마지막 의자에는 2명 이상 6명 미만이 앉는다 라는 걸로 해석하는 거와 뭐가 달라? 똑같지 않니? 그지? 자, 그래서 이제 그와 같은 형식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뭐의 개수 구하라? 의자의 개수 구하라 그랬어요. 의자의 개수. 그럼 일단 구하라는 값을 일단 뭐 한다? 문자 처리한다. 뭐 X개라고 하자. 그럼 이제 사람 수를 이제 체크하면 되잖아. 무슨 수? 사람 수. 학생이야?
학생 수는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알려줘. 3명씩 앉으면 몇 명씩? 그러면 3x.
더하기
맞아? 플러스 얼마? 5. 근데 이 3x 플러스 5라고 하는 이 학생 수는 일단 몇 명씩 앉으면? 4명씩 앉으면 의자가 몇 개 남는다고? 3개가 남는데요. 그러면 얘들아, 의자가 3개가 남는다. 어? 의자가 몇 개 남는다? 3개가 남는데. 그러니까 이 의자 3개는 한 명도 안 앉은 거죠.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의자 3개는 하나도 안 앉았는데, 한 명도 안 앉았는데 마지막 의자 있잖아. 마지막 의자에는 한 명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면 의자를 빼자. 몇 개를 빼자? 4개를 빼버리자 이거지. 그러니까 정작 몇 명씩 앉는 거. 4명씩 제대로 다 앉은 의자는 x-4개지. 이해되니? 그럼 여기는 이제 4명씩 앉았다 이거야. 근데 일단은 무조건 한 명 이상은 앉아야 되지. 마지막 의자는. 그래 안 그래? 한 명씩 앉아야 되는데 얘는 여기 뭐 등호 넣든 안 넣든 상관없다고 그랬지. 등호를 만약에 넣겠다 그러면 x-4 더하기 얼마? 4야? 4가 아니지. 3이지. 여기가 어떻게 4야? 4구나 4. 4 맞아? 됐지? 그래서 이것도 연립부등식 풀면 되죠. 돼요? 자, 그래서 x가 17 이상 얼마? 20 이하다라는 얘기. 이 문제랑 이 문제랑 다를 거 없잖아. 조금만 고민해가지고 왜 이렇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이유 알고 직접 다시 한번 풀어보고 하는 경험을 좀 해보면 활용 문제가 일반적으로 비슷한 패턴으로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 됐어? 질문 끝?